단타 차트에서 쓴 전략인데 잘 보세요. 이번에 제가 연구개발팀이랑 이걸 하면서 이 단타 시스템의 장점이 뭐냐면 추세 전환이 빨라요. 빨라서 빨리빨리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잘 보세요. 어떻게 하냐면 이때 추세가 바뀌었잖아요. 그쵸? 이때 추세가 바뀌었는데 중앙선보다 밑에 있는 거예요. 보이세요? 중앙선보다 밑에 있죠? 그러면 이 중앙선을 기준으로 해서 매도 대응을 할 수 있어요. 중앙선 위치가 1.181 정도 돼요. 1.181. 그러면 여러분 5분봉으로 유로 단타 매매 할 때는 익절가 10틱이라 했어요? 안 했어요? 제가 10틱이라 했었잖아요. 그쵸? 그러면 봐봐요. 여러분들 이때 들어왔으면은 바로 수익 납니다. 그쵸? 바로 일단 수익이 나고 시작해요. 16틱 정도 내려갔거든요. 그리고 또 올라올 때 또 때려. 두 번 먹는 거야. 하나, 둘. 그죠? 자, 그런데 세 번째는 이제 슬 올라오더라. 슬 올라와서, 왜냐면 여기 올라온 거 보이시죠? 여기 올라왔잖아요. 올라와 버려가지고 이때 당시에는 중앙선에서 손절 10틱 잡고 대응을 했다면 세 번째 매수가 이제 손절 살짝 나가. 근데 손절이 나갔는데 이상하게 발키가 계속 매도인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돼요? 그러면 전일 고점에서 저항을 받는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하냐면 손절 나가자마자 바로 전일 고점 기준 두세 틱 앞에 걸어. 그래서 여기를 매도 시점으로 봐. 그래서 또 먹어. 그리고 올라올 때 또 대응을 해서 또 먹는 거예요, 이 자리를. 보이세요? 왜냐면 지금 단기 유로가 추세가 매도니까 그래요. 그럼 제가 한번 노란색으로 찝어 드릴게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잘 봐요. 자, 어떻게 대응을 하냐면 이때가 첫 번째 매도를 들어가요. 매도 들어가고 수익 내고 또 올라올 때 또 사. 또 수익 내고 또 올라올 때 또 샀는데 이 세 번째 화살표가 깨졌어요. 근데 전일 고점이 있길래 손절 10틱 잡고 또 들어갔어. 두세 틱 앞에. 또 체결돼서 수익 나. 그러면 이때부터는 중앙선 보는 게 아니고 전일 고점 저항 맞는 게 보였잖아요. 그럼 이때부터는 전일 고점을 기준으로 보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죽어라 10틱씩만 먹고 빠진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손절은 몇 번 나가요? 하나, 둘. 두 번 손절 나갔어요? 두 번. 그렇잖아요. 진입은 어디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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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러면 7번 들어가서 5번 먹었단 말이야, 지금. 자, 7번 들어가서 5승 2패야. 그쵸? 그러면 실제 수익은 거의 한 30틱 정도 나와요.
한 계약 기준으로. 절대 작은 수익 아니에요. 그러면 봐봐요. 자, 근데 이제 봐봐요. 이제 잘 보셔야 돼요. 이게 그러더니 이게 올라타버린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제 어차피 손절 나갔잖아요. 그럼 관망하고 있어. 관망하다가 보는데 발키리가 계속 매도인 거야. 그렇잖아요. 발키리가 계속 매도잖아요, 지금도. 그럼 어떻게? 이따가 전일 고점이 또 깨고 내려왔잖아요. 이거 음봉이 연속으로 나오더니. 이 구간 보이세요, 여기? 그러면 어떻게? 여기서 다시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어떻게 들어가냐면 지금 전일 고점 라인이 지금 보면은 95잖아요. 95. 그럼 여기서 두세 티가 앞이면은 85거든요. 85. 근데 딱 85까지 왔잖아요. 85. 그러면 체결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자, 여기서 두 티가 앞이 85고 세 티가 앞이면 80이니까 저 자리 체결되고 또 바로 챙겨 먹어요. 그럼 8번 들어왔잖아요. 총. 이 구간에서만. 그리고 내려갔어. 내려갔다가 지금 발키리가 매도네? 또 올라올 수 있겠죠? 또 들어가. 두세 티가 앞에 또 들어가요. 손절은 여기서 10틱 위 잡아. 그러면 지금까지 이게 총 8번 들어가가지고 6승 2패 나왔거든요. 그러면 40틱. 그렇죠? 오차 범위에서 한 35틱. 실제 수익은 한 계약으로. 그럼 여러분들은 이 구간에서만 35틱을 먹을 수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게 5계약이었으면 175틱 나오는 거예요. 그냥 나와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데이트레이딩 할 때 무작정 버티는 전략도 좋긴 한데 한 호가에서 10개씩 들어가 버려요. 그냥 10개 딱 찍고 한 방에 쑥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월가에 있는 애들이 데이트레이딩 할 때 어떻게 하냐면 100개씩 찍고 들어가거든요. 보통 100개 찍고 들어가요. 한 방에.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한 전략이 바로 이거란 말이에요. 이런 전략. 이거 제가 알려드릴 때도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 그 자산운용사 교육 제가 가끔씩 진행하잖아요. 가끔씩 제 오프라인에서 저희 회사에서 진행할 때 있거든요. 그때 걔들이 와서 배운 게 바로 이런 거예요. 그걸 지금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그냥 공짜로 배워가는 거예요. 지금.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거를 잘 활용하시면 되게 좋아요. 지금은 연습하는 단계고 난 익숙해지면은 물량 실어서 한 큐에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실 때 위아래 차트 동시에 보면 헷갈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한 개만 보는 게 제일 좋아요. 아예 내가 위에 것만 보든지 아래 것만 보든지. 단타를 볼 거면 아예 위에 차트만 보시고, 중타를 볼 거면 밑에 것만 보시고. 아니 처음에 뭐 한두 개로 하다가 다음 달에 세네 개로 하다가 그 다음 달에 6개로 하다가 내년에 한 100개 하세요 그냥. <laughs> 내년에. 농담이고 한 10개만 해도 충분해요.
지금 이해되셨어요? 지금 방금 제가 설명드린 거 이해하신 분? 방금 설명드린 거 이해하신 분? 단타. 오케이, 오케이. 이해되셨어요? 자, 또 하면서 틈틈이 재밌는 거 알려드릴게요. 이 노하우. 그래서 그 차트를 보실 때 그 위에 거 볼 거면 아예 위에 거만 보던지 밑에 거 볼 거면 밑에만 보던지 하고 두 개 다 보면 헷갈릴 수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두 개 다 볼 때는 언제 다 보냐면 방향이 둘 다 같을 때, 그때 두 개 다 보는 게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로 오신 분들은 그 일주일은 꾸준하게 들어오셔야 돼요. 일주일은 꾸준히 들어오셔야지 제가 하면서 자꾸 이렇게 알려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자리에 있을 때 틈틈이 배워가세요. 자리에 계실 때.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